어서 오세요.
아니 뭐 좋은 이름이라고 태기 토스트가 뭐야? 돈도 어디서 났어? 아니 뭘 하든 잘 살아보라며. 나 군산 중국집에서 일해. 거기 밥도 주고 잠도 재워줘. 그리고 사장님이 착해. 누구랑 다르게. 그래서 그 얘기 해주려고 그래서 여기 온 거야.
옷이 만난다고 하나? 네가 언제부터 내 말을 그렇게 잘 들었어? 너 나 엄마라고 생각하긴 하는 거야?
그러게 아 여기 왔잖아. 그래서 얘기하잖아 지금.
됐고 얼른 집에 들어와. 들어와서 학원 다녀.
아니 왜 이렇게 하기 싫은 거 자꾸 하라 그래?
어른이 되면 하기 싫어도 하면서 벌어 먹고 살아야 돼. 대학까지는 내가 어떻게든 해줄 테니까 검정고시 보고 대학 가.
아니 학교 그렇게 중요해? 그냥 이상한 짓 안 하고 사람답게 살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냥 나 좀 믿어줘 좀.
아니 어떻게 하고 싶은 대로만 하고 살아. 너 이렇게 살면 사람 대접도 못 받아.
하고 싶은 거 하는 게 그게 죄야? 그게 잘못이야 엄마? 그냥 엄마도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. 이런 이런 비굴한 가게 좀 하지 말고.
집으로 들어와. 엄마가 대학까지 뒷바라지 해줄게.
하기 싫다고. 괜찮다고. 나 잘 산다고. 엄마가 나 지금 더 잘 살아 지금. 그냥 엄마도 엄마 인생 살아. 엄마 하고 싶은 거 하면 살고 나 좀 그만 신경 쓰고. 아 몰라. 나 가.